안녕하십니까. 세종다정 최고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구월 셋째 주 전국 주간아파트 가격 동향과 부동산 빅데이터 업체인 부동산 지인에 의한 세종시 아파트 시장 강도, 거래량, 각 지역별 시장 강도와 구월 거래량, 그리고 세종시에서 매매 시세가 제일 높은 새롬동의 각 단지별 팔, 구월 실거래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한국부동산원이 조사한 구월 셋째 주 전국 매매 가격은 영 점 일 퍼센트 상승했고 전세가격은 영 점 일삼 퍼센트 상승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시도별로는 경기, 세종, 서울 순으로 많이 상승했는데요. 세종은 영 점 일오 퍼센트에서 영 점 이 퍼센트로 소폭 상승했고 소담동과 종촌동 및 조치원읍 주요 단지 위주로 매수 문의가 증가하며 상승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지인의 멀티 차트에 의하면 칠월을 정점으로 매매 시장 강도는 하강하고 있고 전세 시장 강도는 계속 상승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시계열로 본 시장 강도 및 시세입니다. 매매의 시장 강도는 팔월 이십일일은 구십일이었으나 구월 이십일 현재 육십구로 매매에 대한 힘이 점점 약해지고 있어서 거래가 한산해지고 있습니다. 팔월 거래량은 삼백삼십 건으로 아직 실거래가가 모두 신고되지 않은 상황에서 평균 거래량의 구십삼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고 구월은 이십이일 현재 월평균 거래량 사십팔 퍼센트인 백오십육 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팔월 면적별 거래량은 이십 평 미만이 서른세 건, 이십에서 삼십 평대가 백십육 건, 삼십에서 사십 평대는 백오십일 건, 사십 평 이상은 스물일곱 건으로 삼십 평대가 제일 많이 거래되었습니다. 그동안 세종시 각 지역별 시장 강도는 다정동이 제일 강하고 해밀동, 반곡동, 새롬동 등의 순으로 강했는데요. 어진동, 나성동 등이 별로 거래가 없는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구월 거래량은 구월 이십일일 현재 다정동이 열여섯 건으로 제일 많고 보람동, 종촌동이 열네 건으로 그 뒤를 이었으며 해밀동이 세 건으로 제일 부진한데요. 해밀동은 이미 한 차례 손바뀜이 있어서 거래량이 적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전히 세종시에서 매매 가격이 제일 높은 지역은 새롬동인데요. 새롬동의 각 지역별 팔, 구월 실거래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롬동은 물론 세종시의 대장 아파트 단지라 할 수 있는 십 단지의 실거래가입니다. 팔월에는 오십구 제곱미터가 최고 육억 원에, 팔십사 제곱미터는 최고 구억 원에 거래되어 팔십사 제곱미터 같은 경우에는 아마도 세종시에서 제일 높은 가격에 거래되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십일 단지는 팔월에 팔십사 제곱미터가 사 층이 팔억 오천만 원에 오래간만에 거래되었고, 비알티 도로와 인접해 있는 십이 단지는 팔월에 오십구 제곱미터가 칠 층이 오억 삼천오백만 원에, 구월에 칠십사 제곱미터는 칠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역시 비알티 도로와 접해 있는 십삼 단지의 실거래가입니다. 팔월엔 팔십사 제곱미터 세 건이 최저 칠억 칠천만 원, 최고 팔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고, 육십구 제곱미터 두 건이 각각 육억 이천만 원, 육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구월에는 이십이일 현재 육십구 제곱미터가 두 건 신고되었는데요. 한 건은 직거래이고 다른 건은 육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비알티 도로와 접해 있고 대형 평형대로 구성된 십사 단지가 오래간만에 거래되었는데요. 백칠 제곱미터가 오 층이 십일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다음은 일 단지의 실거래가입니다. 팔월에 팔십사 제곱미터가 육억 팔천만 원에, 백일 제곱미터는 팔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어서 이 단지입니다. 중소형 평형대로 구성된 단지인데요. 오십구 제곱미터가 최저 사억 이천팔백만 원, 최고 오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최고가는 칠월보다 이천만 원이 올랐습니다. 새뜸마을 삼 단지입니다. 팔월에 팔십사 제곱미터가 칠억 칠천만 원에, 백 제곱미터는 구억 삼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사 단지의 실거래가를 알아보겠습니다. 칠월에 여섯 건이 거래되어 새뜸마을에서는 제일 많이 신고되었는데요. 팔월에는 팔십사 제곱미터가 육억 육천오백만 원에 신고되었고, 구월에는 역시 팔십사 제곱미터가 오 층이 육억 삼천오백만 원에 신고되었습니다. 다음은 새롬동 항아리 상권에 접해 있는 오 단지의 실거래가입니다. 팔월에 오십구 제곱미터가 일곱 건, 팔십사 제곱미터 한 건이 신고되어 새롬동에서는 제일 많은 신고 건수가 기록되었는데요. 오십구 제곱미터는 최저 사억 팔천만 원서부터 최고 오억 사천만 원에, 팔십사 제곱미터는 삼 층이 칠억 삼천만 원에 신고되었고, 구월에는 오십구 제곱미터가 오억 삼천만 원에 신고되었습니다. 이어서 새롬동에서는 단지 규모는 비교적 작지만 최고의 입지에 위치해 있는 육 단지입니다. 유월에 백이십 제곱미터 위주로 많이 거래되었는데요. 칠월 이후는 아직 신고된 건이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최근에 임대 후 분양 전환된 새뜸마을 칠 단지입니다. 구월에 오십구 제곱미터가 사 층이 사억 원에 거래되었고, 칠십사 제곱미터는 오억 팔천만 원에, 팔십사 제곱미터는 육억 구천오백만 원에 신고되어 본격적으로 매물이 나오고 또한 신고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구월 셋째 주 전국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과 세종시 아파트 시장 강도, 거래량, 각 지역별 시장 강도와 구월 거래량, 그리고 세종시에서 거래 가격이 제일 높게 형성된 새롬동의 각 단지별 팔, 구월 실거래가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거래량은 줄어들고 있지만 세종시의 시세를 주도하고 있는 새롬동 새뜸마을의 경우 신고되는 실거래가는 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올 하반기 매매 추이를 지켜보고 계시는 투자자들께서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세종다정 최고부동산에서는 계속해서 매매 추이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전화를 주시거나 방문하시면 언제든 좋은 매물을 찾아드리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세종다정 최고부동산의 박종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